이렇게 해주고, 오우. 불장난은 저 나중에 하자잉. 이렇게 해서, 달려가서. 오, 슛. 아니구나. 그냥, 지나가다 그냥 동네 사람이 숙였네요. 빨리 달려가서, 됐어.
기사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단 보고 받아야지, 무기. 자, 어쨌든, 지원받고, 보급대가 기다리고 있대요. 어허. 마차 또, 박살나고 악마들 때문에, 보급 마차를 찾아서, 이동해야지.
최고의 무기를 만들었어. 멋지게 싸워주게 전사들. 마르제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악마놈들에게 똑똑히 보여주라고.
예, 알겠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일단은, 방을 바꾸고, 오우씨, 근데 여기 레이드 할 것도 있긴 한데, 일단 내려가자고. 혼자서, 싸우는 레이드가 오히려 더 멋있을 수도 있겠어. 근데 문제가 있죠? 예. 예전에 레이드 하니까, 리니지2 레이드가 가장 멋졌다고 하는데, 지금은, 야, 비켜봐. 지금은 뭐, 혼자서도 이제 레이드 할 수 있어요. 이럴 정도이기 때문에, 그럴 정도죠. 예. 이렇게 해주고, 이봐! 조용히 그냥, 양키들의 영원한 애인 샷건이나 함께 좀 꺼져줄래? 그게 더 속 편하겠구만. 제가 지금 방향을 내가 잘못 잡았나? 아, 씨, 방향 잘못 잡았구나. 아이, 일단은, 방향 바꾸자. 방향을 내가 잘못 잡았구나. 미니맵만 살짝 미니맵만 보다 보니까, 방향이 그쪽 방향일 거라 생각했었거든. 헷갈렸네요. 예, 헷갈렸습니다. 그래도 뭐, 예. 난리 브루스는 쳤다. 살짝, 난리 브루스를, 예, 제대로 쳤으니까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쪽 아니고, 방향 이쪽으로 해야죠. 그 다음에 이쪽 아래로 내려가는구나.
그 다음에, 저쪽이다, 출발! 해주고, 여기가 뭐구나, 광기의 축제, 후. 출발합시다! 예. 광기의 축제, 이제부터, 예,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이네요. 예. 또 힘들어질 거야. <laughs> 또 힘들어질 거야. 자,
어떻게 된 건가?
수리를 해야겠구만.
바퀴가 부서졌습니다.
오.
수리하기 전까지 움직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얼마나 걸릴 것 같은가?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완전 박살났어, 지금 이게. 새로 만들도만 해야 돼, 그치? 아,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어요?
기사님께서 여기까지 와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자, 빨리 수리해야겠지?
이제 살았군. 자네도 합류하지.
예! 새로 맞추고,
자, 출발한다.
여기서, 아, 자, 출발한다고, 하면서, 가겠네. 야, 근데 주인공이 이렇게 가는 것 자체가 조금 그러겠다. 좀, 이렇게 총 들고 있는 쪽이 오히려 더 멋있어 보이니까, 아, 그나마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 근데, 우리 아무 일 없이 빼야 돼. 왜 멈춰, 근데?
무슨 일이냐?
전방에 악마가 나타났습니다.
아, 이것도, 예, 쪼커 등장이구만. 내가 나서줘야지. 네. 뭐야. 자.
더는 보급이 늦어져서는 안 된다.
그렇지, 저런 이유로 일단 파괴를 해야겠지? 뭐야!
저게 뭐야?
어이!
진정해. 다들 진정해라.
와!
전열에서 이탈해서는 이럴 수가.
어이! 오! 버서커야, 뭐야! 와! 자이언트 버서커를 아니게 필요하겠네, 이거, 포탈 열었다, 아닌가? 포탈 맞겠지? 근데 공중이 온다는 얘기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공중에서 날아온다는 말은 없었던 것 같은데, 큰일 났구만. 이거 저그 때가 몰려왔구만. 정확히 이제 악마 떼들이 몰려왔다는 게 맞겠는데, 일단 공중으로는 안 오는 게 그나마 다행이긴 하겠네요. 예, 와. 이집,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요, 예. 둠슬레이어가 와가지고, 다 싸그리, Rip and tear 줄 몰라. 아시죠? 예. 찍고 죽이고, 그리고, Chaser! The Great Communicator! 해가지고, 전기톱으로 다 갈렸을지도 모르지만, 아이고, 그나저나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이거,
대장님, 보리아 성으로 서둘러라!
서둘러야겠죠.
네, 어서!
본인이 맞겠다고 이제 자처했죠. 이제 주인공도 같이 가야 할 것 같은데. 주인공도 여기구나. 그래, 여기서 한 발짝도 못 움직이게 해줄게. 여기 뒤에서, 올 줄 몰랐네. 이렇게 해주고, 이거, 악마들이, 막 떨어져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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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받아라! 이번 건 좀 짜릿하게 해줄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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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웁스! 이럴 수가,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자, 오케이, 이런, 포위됐다! 아이고, 씨. 이미 끝났겠구만, 이거. 자.
여기입니다. 이 줄을 쳐보십시오.
뭐야! 주인공이 <laughs> 이제 홀로, 예. 어쩔 수 있어. 위로 올라가야 하구나, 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위험해! 어우! 어우, 다행이다.
마침 잘 왔다.
예.
저쪽 부대로 합류해서 성을 방어해라.
자, 이제 공성전에서 이제 수비를 맡아야겠네, 이제부터. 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수비를 맡아야죠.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죽어, 죽어, 죽어! 폭탄 받아라! 이번 건 좀 짜릿하게, 해줄게. 그리고, 여기도, 빵, 빵, 빵. 그리고, Dragon Breath 한 방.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고 보니, 프로토스의 그 마지막 아몬이를 그, 누군가가 얘기했지요. 너희들의 불빛이 꺼졌다. 그렇게 쉽게 안 꺼지거든. 공허로 돌아가기 전에 너희들을 먼저 죽이고 봐야겠어. 그래야 될 것 같거든. 자.
그리고, 잘 눌렀다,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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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래로, 휴! 이제야 정리가 되지. 그렇지만 아직 정리는 멀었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죽어, 죽어, 죽어! 폭탄 받아라, 오잉? 내가 너무 셌냐? 셌죠? 셌어. 너무 셌어. 어쨌든 공허로 내가
악마들이 몰려오고 있다. 대포를 사용해 성벽을 방어하라.
예! 방어해야죠. 근데, 어떻게 하라고, 이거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 여기에도, 자주포 비스무리한 게 있다고 하지만, 이 정도로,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은요, 88mm 포로, 88mm 대공포나, 88mm, 그거 뭐야, 75mm,
거대한 악마가 나타났다. 우측 대포로 이동해 성벽을 방어하라.
75mm 그, 포 있잖아요. 75mm 포. 그걸로 상대해야 됐다는 게 맞지 않았을까? 에이, 진짜 그럴 것 같군요, 이게. 일단 요렇게 해주고, 88mm, 예, 대전차포, 이왕, 어우, 슈. 근데 88mm가 아니라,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해서,
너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회심의 폭발을 사용해서 빨리 밀어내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회심의 폭발 이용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 다음에, 분노의 작살 공격 이용해주고, 아, 그 다음에, 회심의 폭발. 야, 근데 회심의 폭발도 세게 하라, 이게, 그죠? 아, 근데 진짜 근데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88mm 포가 아니라, 그 뭐야, 판터나, 6호 전차 티거를 이용해야 할 판일 것 같은데, 이거? 딱 보니까, 와, 이거 큰일 났구만, 와. 야, 판터나 티거 없나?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판이야, 이거. 판터나 티거를 이용해야 할 판이야, 이거. 아, 큰일 났구만, 이거. 됐어, 이 공성전에서 만약에요, 예, 판터나 티거, 아, 슈. 저쪽에도 왔냐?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75mm다 88mm, 그, 대전차포 이용하는 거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이거 자칫 잡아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일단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게 어디서 왔어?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구만. 이거 슈투카 없나? 슈투카 좀 불러요! 슈투카! 아, 슈투카 부르란 말이요. 슈투카, 아, 슈투카 좀 불러줘요, 슈투카. 슈투카가 불러야, 뭘 하던가 하지. 아니, 매서슈미트다. 아니면은, 스핏파이어. 아, 모스키토 됐다. 모스키토 좀 불러줘. 아이고, 이거, 반이면 반. 큰일 났구만. 아, 슈투카 좀 불러, 슈투카. 아니면은, 슈퍼마린 스핏파이어라. 아이고, 아니면은 뭐, KFX도 불러야 하나? 뭐, 그래야 할 판인 판은 아닌 것 같다만, 일단 좀 빠져. 아, 이거 큰일 나네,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있죠, 예. 진짜, 예, 슈투카, 필요합니다. 슈투카가 필요해요. 슈투카 부르란 말이야, 슈투카! 슈투카를 왜 안 불러? 끝났나 벌써? 아, 다행이다. 한 놈 끝나네, 다행이다, 한 놈 끝났다, 이거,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전군 후퇴!
어우!
전군 후퇴! 서쪽 성벽이 뚫렸다! 성내에 남아있는 주민들과 함께 군사훈련시설로 후퇴하라!
후퇴해야 돼! 군사시설로 후퇴하라. 아이고야. 그러면서 민간인 구출해도,
주민들부터 먼저 대피시켜라! 버텨야 한다!
예, 버텨야죠, 예. 자자자, 주민들 구출합시다, 빨리. 어쨌든. 아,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슈투카 불렀어야 했어. 슈투카나, 아니면은, 스핏파이어나, 이거 불렀어야 했을 때가, 빠져, 씨, 진짜, 꺼져주고, 양키들의 영원한 이 샷건 앞에, 좀, 나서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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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받아라! 이번 건 좀, 짜릿하게 해주자. 씨, 안 되구나, 됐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됐어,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해서 이러고, 오케이, 민간인 구출 끝! 자, 그 다음에, 성 안에 남아있는 광기 군단도 여기서 또 해줘야 하고. 와, 오늘 왔다 갔다 하는구나, 진짜, 이렇게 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죽어, 죽어, 죽어! 폭탄 받아라! 이 먹고 좀 짜릿하게, 그 다음, 큰일 났다, 이거, 야, 어떻게 하냐, 이거, 여기서 공격 대비하라고, 자, 어쨌든 사람들 구하긴 했네요, 예. 후? 대비를 한다고 하지만, 자, 어쨌든, 일단은, 이 난공불락의 요새는, 일단은, 예, 무너졌죠? 예. 수세, 역시 물량 앞에 장사가 없었어. 환장하시겠다, 자, 그래도, 예, 싸우고 싸워줘야죠, 예. 자, 이렇게 해주고, 죽어, 죽어, 죽어! 폭탄 받아라! 이 먹고 좀 짜릿하게, 이렇게 해주고, 빵, 빵, 빵. 일단 바꿔서, 얼리공, 돌아서 커튼콜 시작하자! 빵, 커튼콜로, 인사해줘야지. 자, 뭐야. 오!
젠장, 이제 무리인가?
무리일까?
전군 후퇴하라!
자, 결국, 예, 후퇴하라고.
잠깐!
뭐지?
정령들이여, 은혜를 갚을 때가 왔습니다.
드디어 지원군 등장했네,
로나운의 이름으로 용서치 않겠다! 죽어도 모르는 악마놈들, 후퇴라는 힘을 보여주마.
아, 드디어, 예. 와! 지원군에 도착해주네요, 예. 자, 이제 지원군에, 야, 역시 스케일 커!
지원군이다. 지원군이 왔다. 조금만 더 버텨라.
그렇죠, 예.
절대 물러서지 마라.
절대 물러서지 마라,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있던 이 지역에, 녀석들, 예, 물리쳐주고, 예. 자, 지원군이 이상, 예.
자, 이제 주변에, 너도 입고 있었구나. 좀 빠져줘잉. 너. 자, 주변 둘러보면서, 이 지역일 때, 어우, 쉣. 이거 좀, 너무 좀 셌다.
악마를 처단하라!
자! 실수. 이건 제 실수예요. 예, 제 실수입니다. 예. 그리고, 해주고, 빵! 빵! 오케이, 그리고, 얼려버리고, 자! 간다! 커튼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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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빠지자, 빠지고, 여기 또 악마를 일단 상대해주고, 됐어, 남, 아, 오우, 쉣. 저쪽이 오래도 슈투카를 가지고 있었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실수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아, 여기 막혔구나, 방향 돌려, 그러면, 방향 돌려서, 빵, 빵, 빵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상대, 오, 됐어, 오. 그래서, 이렇게 상대해주고, 그래서, 죽어, 죽어, 죽어! 뭐야, 이제 끝났어? 끝났구나, 너무 흥분했네요? 너무 흥분했어. 자, 저 버벅이는 거 좀 양해해 주시고요. 프레임 드랍, 예. 야, 그래도, 예. 막느라고 고생했다, 근데, 진짜,
미안하오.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함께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오, 로나운공.
성 안의 악마들은 모두 처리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근데 아만이 없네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만이,
기사님, 아마님이 보이지 않아요.
이런.
분명 옆에 계셨는데.
아울루크님!
오, 뭐야?
아만 사제님이 적진에!
What? 이런.
아만 사제가?
큰일 났구만.
아자란!
자, 또 누가 아자라니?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는데, 아하.
사제가 뭔가 엄청난 놈과 싸우고 있습니다.
오호. 아까 그 정크랫이죠? 예. 정크랫에서, 야, 근데 이거, 이렇게 해주고, 자, 어우, 쉣! 공포로 지금 날, 몰아붙이네, 이거 참 아스트랄하다, 진짜, 자, 오! 오! 이거 큰일 났네요. 예, 이거, 이렇게 해주고, 이거, 원거리 상대해야겠어. 자. 빵, 빵, 얘 일단 저게 걸려들면, 저게 맞으면.